혹시 홍두식 씨 되세요? 아무튼 이렇게 만나서 반갑네요. 저도 도련님한테 두식 씨 얘기 많이 들었어요. 학교 동아리 선후배 사이라고요. 그녀가 먼저 반갑게 인사를 하며 환하게 눈웃음을 짓는다. 알고 보니 그녀 나이는 42살이란다. 그녀 얼굴을 연예인으로 비유하자면 윤경 씨는 영락없는 아나운서 김경란님의 얼굴과 스타일이었다. 그녀가 선배의 형수로 소개받았을 때만 해도 아무 생각이 없었다가 이혼하고 혼자 산단 소리를 듣고부턴 마음이 달라졌다. 생각보다 빨리 오셨네요. 네, 이 근방에 볼일 있어 왔다가 가게 오픈이 며칠 안 남았다고 해서 곧장 찾아왔죠. 그러셨구나. 여기로 앉으세요. 차는 뭐로 드실래요? 네, 그냥 커피로 주세요. 그녀와 처음 만난 그날 우린 서로 죽이 척척 맞아 연인 사이가 되고 말았다. 안녕하세요. 올해 30살이고 지방대 졸업 후 곧장 취업을 하게 되어 직장 생활 한 지는 약 4년째 되어 갈 무렵. 뜻하지 않게 여러 사건들에 휘말리면서 회사 내부 사정으로 인해 퇴직을 하게 되어 6개월이 넘도록 이일 저일 알아보며 갈피를 잡지 못하다가 우연히 포차 형식의 술집을 차리게 되었다. 가게 준비를 하며 하루하루 너무 즐거웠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드디어 가게 오픈 전 3일쯤 되는 날 건물주로부터 화재 보험 가입 여부를 묻는 연락이 왔다. 이런 장사가 처음이다 보니 미처 생각지 못하고 있던지라 약간 당황하였으나 이내 정신 차리고 주변 지인들에게 보험 관련 종사자를 찾는 연락을 하였고 그중 친한 선배에게 보험 설계 일을 하는 형수를 소개받았다. 그날 늦은 오후에 선배 형수가 가게로 찾아왔다. 40대 중반의 까만 정장치마에 하얀 블라우스를 입고 왔는데 몸매도 괜찮고 얼굴도 꽤 미인이었다. 첫 인상은 한마디로 아줌마가 왜 이렇게 이쁘대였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차 한 잔 드릴까요? 네, 아무거나 주시면 감사해요. 가게가 두식씨 닮아서 그런가. 인테리어도 너무 이쁘고 깔끔하네요. 호호호. 살살 웃으며 내뱉은 한마디 한마디가 보통 내기는 아닌 듯 싶다. 윤경 씨는 외모도 출중하신데 옷도 세련되게 잘 입으시네요. 어머, 정말요? 호호호, 제가 오늘 총각사장 만난다고 나름 신경 쓴다고 입긴 했는데.
두식 씨가 알아봐 주시니 기분이 좋네요. 호호호. 미인이시라 남편분한테 사랑 많이 받으시겠어요. 네. 저 이혼하고 혼자 사는 돌싱인데요. 호호호. 아이고, 제가 실례를 했네요. 죄송합니다. 실례는요. 요즘은 제가 먼저 이혼했다고 얘기를 하고 다녀서 괜찮아요. 그쵸. 요즘 이혼은 흠도 아니잖아요. 그럼 올해 나이가 어찌 되시는데요? 42살이에요. 윤경 씨 그럼 저랑 친구네요. 띠동갑 친구요. 이것도 인연인데 이왕 이렇게 된 거 서로 누나 동생 하면서 편하게 지내요. 나야 젊은 두식 씨랑 친하게 지낸다면 좋죠. 호호호. 30분 정도 상담을 받고 추천 상품 2개 중 하나를 결정했는데 갑자기 그녀가 두식 씨 혹시 암보험이나 의료 실비는 가입했어요. 그녀의 직업의식이 나오는 순간이다. 네, 가입은 했는데 암보험은 회사 퇴직하면서 해약하고 실비만 하나 남겨뒀어요. 아, 그러세요. 그럼 제가 좀 봐드릴게요. 그러면서 저녁 식사나 같이 하자고 제안을 해왔다. 감자탕집에서 식사와 반주로 소주를 나눠 마시면서 급속도로 가까워졌다. 첫사랑의 남편과 결혼했지만 남편이 안마방에 들락거린 걸 알게 되어 이혼을 했다는데 그녀의 이야기를 한참 듣고 있자니 생긴 건 그렇게 안 생겼는데 순진 스타일에다가 남자에 대해 굉장히 보수적인 성향이라. 돌싱이란 소리를 듣고 수작 한번 걸어보려다가 애 좀 먹겠구나 싶어 반쯤 포기하려 했는데 이게 웬일. 그녀가 먼저 2차로 노래방을 가자고 한다. 이번엔 내가 먼저 안달이 나서 3차로 어디 가서 캔맥주라도 한 잔 더 먹자고 졸랐다. 아줌마 목소리가 많이 꼬였다. 더 이상 마시는 건 안 될 것 같다고 한다. 그래서 내가 이 시간에 어디 갈 데도 없고 술도 취했으니깐 누님 집에서 맥주 한 잔만 하자 했더니 뭐야, 너 혹시 혼자 사는 여자라고 쉽게 쉽게 생각하는 거야. 아니요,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 누나 동생 사이로 친하게 지내기로 했잖아요. 그리고 저 누님 고객이잖아요. 고객. 그렇지, 고객이지. 그럼 내일 암보험 하나 들어주라 동생. 그럼요. 당연히 누나가 들라고 하면 들어야죠. 내 예감은 맞았다. 그녀가 말은 조신하게 해도 젊은 사내의 유혹을 쉽게 뿌리치진 못하더라. 그녀 얼굴에도 점점 생기가 돌면서 기분이 좋아 보였다. 택시에서 내려 집까지 걸어가는데 휘청휘청 하길래 옆에서 부축을 했다. 두식아, 너 혹시 내가 진짜 여자로 보이는 건 아니지? 왜요? 여자로 보면 안 되나요? 나이 차는 나지만 음양의 오묘한 조화인 걸까?
어쩔 수 없이 서로에게 끌리는 거다. 아니, 이렇게 예쁘장하게 생긴 아줌마가 배우를 하셔야지 무슨 보험일을 다 하세요. 그랬더니 그녀는 씩 웃더니 이혼하고 혼자서 먹고 살려다 보니 할 수 없이 하는 거란다. 나도 얼마 전 여자친구와 헤어지고 혼자라고 했더니 그녀가 둘 다 외로운 처지니깐 가깝게 지내자고 한다. 보통 내기 아줌마가 아니다. 두식씨 오늘 일 우리 도련님한테는 비밀로 해줘요. 그러는 거다. 둘 다 지쳐서 뻗어 얼마나 잠이 들었던가. 깨어보니 다음날 오후 1시 잠에서 깬 그녀가 갑자기 내 앞에서 엉엉 소리내서 우는 거다. 그녀에게 내가 무슨 잘못이라도 했냐고, 왜 이렇게 서럽게 우냐고 물어봤더니 이제껏 아무것도 모르고 남편 하나만 바라보고 살아온 세월이 아까워서 그런다나. 그날 이후 난 선배의 형수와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고 지금은 보험일을 그만두고 가게 일을 도우며 우리 집에서 함께 지내고 있다. 그녀는 늘 상냥하고 나긋나긋하게 대해주고 12살이나 어린 날 서방님, 서방님 이라고 부르면서 애교 넘치는 모습에 행복함을 느끼며 살고 있다. 날 이렇게 행복하게 해준 여자는 처음이야. 그녀가 너무너무 사랑스럽다. 사귄 지 2개월 만에 자연스럽게 동거를 시작해 살림 산 지가 벌써 2년차가 되어간다. 평범한 연인들처럼 다투기도 하고 화해하고 그러기를 반복하며 아웅다웅 지내다가 며칠 전 갑자기 재혼 이야기가 나왔는데 결혼식은 몰라도 혼인신고는 하고 살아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는데 12살 연상의 돌식녀라도 상관은 없지만 그녀에게 전 남편과 사이에 애가 둘씩이나 있다는 게 솔직히 걸리긴 합니다. 그리고 제 주변 지인들도 애가 있는 게 아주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여자친구를 이런 일로 놓치고 싶지 않아요. 정말이지 코드도 잘 맞고 취향도 잘 맞고 또 궁합도 잘 맞습니다. 무뚝뚝한 저에게 먼저 다가와 애정 표현도 잘하고요. 얼굴도 예쁘고 그냥 연애 관계만 유지하는 것이 나을지 아니면 혼인신고를 하는 게 좋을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